케네스해긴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249강입니다. 249강의 제목은 믿음으로 30일간 치유 말씀을 고백한 결과, 믿음으로 30일간 치유 말씀을 고백한 결과, 이런 제목입니다. 요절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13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다시 한번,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 여기 마음이란 말은 영입니다. 스피릿. 우리가 같은 믿음의 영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제 3월달이 됐습니다. 간밤에 눈이 많이 왔지만은 봄 기운에 밀려서 눈이 다 거의 녹았더라고요. 여러분 모두 환절기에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백의 진리를 아시죠? 영어로 confession, confession 고백, 고백의 진리를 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여러 질병 치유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치유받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진리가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병 고침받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진리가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이라는 진리란 말이죠. 저는 지금 미국 오랄 로버츠 대학교 신대원에서 성경적 치유를 가르쳤던 폴 L. 킹 교수의 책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Moving Mountains, Moving Mountains. 한국말로 번역한다면은 산을 옮기는 믿음, 산을 옮기는 믿음이라고 옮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책입니다. Moving Mountains, Moving Mountains. 산을 옮긴다 그 말이죠. 케네스 목사님의 산을 옮기는 믿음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것 그거하고 좀 다르지만은 아무튼 산을 옮기는 믿음, 그런 내용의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책은 19세기에서 20세기 중엽에 활동한 믿음의 거장 12명을 저자가 선정해서 그들의 위대한 믿음을 설명한 책입니다. 예를 들면 조지 뮬러, 찰스 스펄전, E.W. 바운즈, 앤드루 머리, A.W. 토저 등등입니다. 저의 오랜 시청자들은 아시겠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은 케네스 해긴 목사님의 믿음 메시지를 따르는 신자들은 잘 알고 그대로 실행하고 있는 진리입니다. 여러 미국 교계에서는 케네스 해긴의 가르침을 뭐라고 부르는가 그러면 소위 믿음의 말씀운동, Word of Faith Movement, Word of Faith Movement, 믿음 말씀 운동이라는 용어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해긴 목사님이 만든 용어가 아니고 이제 여러 그 교계 흐름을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이 그런 용어를 만들어냈지, 저희는 믿음의 말씀 운동이라 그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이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 진리는 해긴 목사님의 가르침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질병 치유를 받기 위해서는 이 믿음의 고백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질병 치유를 받고자 원하신다면 이 믿음의 고백 가르침을 반드시 올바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 말씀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 가르침은 두 가지의 라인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두 가지의 라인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믿음의 말씀 운동을 약간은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아까 말한 그 폴 L. 킹 박사의 견해이고, 다른 하나는 E.W. 케년을 연구한 조 매킨타이어 목사님의 주장입니다. 킹 박사는 CMA 교단, Christian and Missionary Alliance, CMA 교단 소속으로 그 교단 창설자인 A.B. 심슨 박사를 따르는 그런 교수입니다. A.B. 심슨을 많이 연구한 분이에요. 폴 교수는 일종의 중고등부 담당 목사일 때 이 믿음 메시지를 접했습니다. 자기네 교회에서 가르쳤으니까 그걸 접하고 전적으로 배우고 적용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신학대학에 진학해가지고 헬라 히브리어 성경 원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믿음 메시지의 일부가 성경 해석에 있어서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사이에 마침 이분이 몸이 아파가지고 약을 먹지 않고 치유를 주장했습니다. 나는 치유를 믿습니다 고백하면서 약을 먹지 않고 병원에 가지 않고 그 고백, 믿음의 고백 그대로 치유를 주장했지만은 낫는 게 아니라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그래 배운 대로 믿음으로 치유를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지 않게 되니까 이분이 믿음 메시지를 던져버리고 그 다음에는 비판자가 되었습니다. 비판자가 됐어요. 마치 우리 주변에 보면 방언을 하려고 애를 썼지만은 결국 방언을 못하게 되니까 나중에 다 방언 반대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주변에도 보면은 방언이 좋은 줄 알고 방언하려고 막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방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방언은 없다. 방언은 거짓 방언이다. 마귀 방언이다. 별별 소리를 다 하면서 방언을 안 되는 말을 하는데, 이분도 믿음 메시지 듣고는 <clears throat> 자기 몸에 병이 생기니까 그대로 해봤는데 안 낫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반대자가 됐다, 비판자가 됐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고백 진리를 케년이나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가르침으로 보기보다는 아까 말한 대로 그 이전에 조지 뮬러, 찰스 스펄전, 에이비 심슨 이런 선배들이 가르쳤다고 이분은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분들의 가르침은 별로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 가르침은 나중에 헤긴 목사님에 의해서 찬란한 꽃을 피우게 됐습니다. 근데 말이죠, 몇 년 후에 킹 교수에게 또 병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 달을 고생하면서 병원 다니고 약 먹고 별별 노력을 다 했지만은 전혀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때 담당 크리스천 의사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귀한 목사님, 박사님이신데 이게 병이 안 낫게 되니까 왜 병이 낫지 않고 몸이 좋아지지 않는지 모르겠다면서 한번 주님께 기도해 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킹 교수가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믿음의 메시지를 전부 다 버렸는데 건전하고 좋은 가르침까지 다 버린 건 잘못이다. 이렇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킹 교수는 목욕물이 더럽다고 아기까지 내다버린 어리석음을 깨닫고 마음에 결심했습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효과가 없으니 나는 이제부터 30일 동안, 한 달 30일 동안 믿음으로 치유를 주장해야겠다. 이 가르침에는 뭔가가 있는 게 분명해. 이렇게 깨닫고서는 이 사람이 매일 믿음과 치유의 긍정적인 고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30일이 되기 전에 30일 안에 이분은 완전히 치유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치 그 열두 혈루증 앓는 여자처럼 계속 매일매일 고백했더니 아니 예수님의 옷가만 만져도 병이 떠나고 회복됐지 않습니까? 이 킹 교수님은 30일을 정해놓고 얼마나 열심히 고백기도 했겠습니까? 마침내 30일 안에 치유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분의 이 놀라운 간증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희 구독자와 시청자들 가운데도 이분과 같은 케이스가 없다고는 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믿음의 치유 고백으로 치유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이상하게 잘 안 되는 사람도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고백의 진리는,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 진리는 오늘 요절에서 보듯이 분명한 성경적 진리입니다. 성경에 근거가 있는 성경적 진리란 말이죠. 여러분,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입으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속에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입술 벌려서 말하게 되어 있어요. 고백하게 되어 있고 선포하게 되어 있다, 그 말씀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은 구원받는 비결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 선포 시인하는 것은 구원받는 비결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도 믿음 생활의 필수적인 가르침이 믿음의 고백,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이란 진리입니다. 여러분, 고백이 없으면 믿음도 없는 것입니다. 다시요. 여러분, 입술의 고백이 없으면은 믿음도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긍정적인 고백은요, 우리 주님께서 모범을 여러 번 보여주신 진리입니다. 우리 주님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무엇이라고 이렇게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셨다, 그 말씀이죠.
그런데 교회사에서는 이 진리가 있긴 있었지만은 희미하게 희미하게 전해지다가 아까 말한 19세기에 찰스 스펄전 목사님, 앤드루 머리 목사님, 에비 심슨 목사님 등을 통해서 고백의 가르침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폴 킹 교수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을 말하면 말이죠. 이 긍정적인 고백의 믿음의 고백이란 진리가 교회사에서 확고하게 자리 잡도록 한 사람은 누굽니까? E.W. 케년과 우리 케네스 해긴 목사님이십니다. E.W. 케년과 케네스 해긴 목사님이 교회사에서 <clears throat> 널리 전파되도록 자리 잡도록 전파하신 분이 E.W. 케년과 케네스 해긴 목사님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조 매킨타이어 목사님이 저술한 E.W. 케년과 그가 전한 믿음 메시지, 그 베다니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그 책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책입니다, 여러분. E.W. 케년과 그가 전한 믿음의 메시지. 여러분, 제 유튜브를 듣는 시청자들은 이 책을 다 읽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엄청난 믿음의 부여가 생길 것입니다. E.W. 케년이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인가 한 것을 알 수가 있고, E.W. 케년이 믿음의 말씀 메시지의 할아버지격이고, 그 다음에 케네스 헤긴은 아버지격이라고 이렇게 추앙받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E.W. 케년과 그가 전한 믿음의 메시지라는 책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저를 통해 구입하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케년은 위에 언급해드린 믿음의 선배들로부터도 믿음의 고백 진리를 조금씩 맛을 보고 배웠습니다. 다시 말해 A.T. 피어슨은 장로교 목사입니다. 또 찰스 H. 프리전, 또 조지 펙, A.B. 심슨, 캐리 저드 몽고메리, 존 S. 노벨, 이런 분들을 통해서 믿음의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 진리를 이렇게 섭렵했다 그 말씀입니다. 특별히 케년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알려진 목사님이 계신데 누구냐면은 존 노벨 목사님이십니다. 이 존 노벨 목사님은 캘리포니아 파사데나에서 목회를 했는데 케년과 자주 강당 교류까지 할 정도로 아주 가깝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치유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케년이 노벨 목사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을 제가 대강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 여기에 고백의 비밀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잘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벨은 수년 전 하나님이 그를 치유하셨으며 사탄이 그에게 어떠한 질병도 가져다 줄 수 없다고 고백했다. 또 사탄을 향해서는 그에게 재앙이나 질병을 가져다 줄 권세가 전혀 없다고 고백했다. 그러한 고백이 노벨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것은 노벨이 모든 부정적 환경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능력을 지속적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것은 노벨이 모든 부정적 환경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능력을 지속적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아버지와 맺은 관계를 고백하는 종교이다. 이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다. 우리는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고백해야 한다. 어느 날 파사데나에서 케년이 노벨을 만났을 때 노벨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고백하고 있었다. 다시요. 노벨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고백하고 있었다. 이 케년이 노벨 목사 만났더니 노벨 목사님과 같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고백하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고백이 그분에게는 생활화되어 있는 거죠. 제가 말이죠. 1991년도에 헤긴 목사님의 레마 바이블 신학교 유학 갔을 때 가장 새롭게 배운 진리가 많이 있었지만은 그중에 가장 두드러진 그런 진리가 바로 믿음의 고백이라는 진리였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을 때 그동안 죄의 고백, 교회에서 맨날 가르친 게 죄의 고백만 가르치거든요. 믿음의 긍정적인 고백은 거의 안 가르칩니다. 저는 한 번도 못 들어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공부하니까 그걸 많이 가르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진리를 제가 배우게 되니까요, 제 신앙생활에 큰 발전과 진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헤긴 목사님 자신이 수업 시간에 자주 고백을 하라고 따라하게 했습니다. 또 그의 여러 책들을 보게 되면 믿음의 고백으로 마지막 끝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긴의 책을 소개받고 고백의 진리를 깊이 깨달아서 책으로 표현해서 크게 성공하고 유명해진 분이 누굽니까? 바로 찰스 캡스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찰스 캡스 목사님 책 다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대표적인 책이 혀의 창조적 능력을 사용하라 아니겠습니까? 제가 번역한 책입니다. 저는 말이죠, 제 몸에 이상이 생기고 병이 생기면은 먼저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단을 받습니다. 그래서 병의 이름을 압니다. 병의 이름을 알아야만 믿음의 치유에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뭡니까? 예수 이름을 가지고 그 질병을 제 몸에서 떠나라고 명령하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과 제 병의 질병의 이름과 싸움 붙이는 겁니다. 그럼 누가 이기겠어요? 모든 이 땅의 모든 만물 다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고 에베소 1장과 빌립보서 2장에서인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건 대단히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의 진단을 받고 병명 알게 되면 예수 이름으로 명령해서 질병을 내쫓아버린다 그 말씀이죠. 그리고 치유 성구 중 대표적인 성경 구절, 예를 들면 이사야 53장 4절 5절, 또는 마태 8장 17절, 또는 베드로전서 2장 4절 말씀, 이런 대표적인 치유 성구를 집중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아주 그냥 막 죽게 살기 정도로 집중적으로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그러면 보통 일주일 내외로 고백하고 선포하다 보면은 어느 날 질병이 떠나고 치유받게 되는 것을 여러 번 경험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폴 킹 교수가 한 달 기한으로 30일 기한으로 고백할 때 어떤 마음과 자세했겠습니까? 자기가 병원에 가도 못 고쳐, 의사가 못 고쳐, 약으로도 못 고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30일을 기한으로 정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기로 결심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를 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아주 치열하게, 현대 의술을 못 고치는 병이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얼마나 치열하게, 얼마나 치열하게, 얼마나 가열차게 고백하고 선포했겠습니까? 남의 병이 내 몸의 병인데 말이죠. 이 병이 떠나가라고, 이 병을 물리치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얼마나 가열차게 고백하고 선포했겠습니까? 그런 열정과 그런 믿음과 그런 결심과 그런 각오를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면 질병에 떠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30일 안에 다 고백한 그대로 모든 질병에서, 암병에서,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그 모든 질병에서 해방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치유 말씀 한 구절입니다. 잠언 24장 6절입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아멘. 제가 대단히 귀하게 생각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제가 그 전에 이 말씀을 한번 메시지 했습니다. 잠언 24장 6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이 구절 때문에 인생사에서 승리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이런 질병 치유를 받으려면 전략이 있어야 되겠죠. 전략이 몇 가지나 있습니까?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했습니다. 지략이 많을수록 많다고 할지라도 그 중에 한 가지를 붙잡고 끝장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질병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여러분 모두 치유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고 밀어붙이십시오. 이제 고백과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다섯 문장입니다. 첫째, 성경이 믿는 거로 말하라 했으니 나는 믿음으로 말하고 고백하는 진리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성경이 믿는 거로 말하라 했으니 나는 믿음으로 말하고 고백하는 진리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믿음으로 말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산 같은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음으로 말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산 같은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산 같은 문제가 질병이든지 경제 문제든지 무슨 문제든지 다 믿음으로 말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믿고 말할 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믿고 말할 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 치유 말씀을 100% 믿고 지속해서 고백할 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치유 말씀을 100% 믿고 지속해서 고백할 때 그 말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게 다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계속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이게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요. 다섯 번째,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는 말씀을 믿고 담대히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는 말씀을 믿고 담대히 고백합니다. 담대히 선포합니다. 담대히 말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입에 건강이 있고 여러분 입에 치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입으로 고백하고 말하고 풀어낼 때, 선포할 때 속에 있는 믿음이 나와가지고는 역사에서 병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유하라 질병 치유 메시지, 이렇게 치유하라 질병 치유 메시지. 제가 유튜브 강의한 그 절반 정도를 요약해서 잘 정리한 책이니까 여러분에게 굉장히 필요할 것입니다. 그 다음 오목사 열어주는 치유문, 간증 및 고백기도, 이것도 제가 그렉 목사님의 치유문 열린 12가지 비결을 제가 풀어서 설명한 그 내용을 요약한 것이고, 또 그 밖에 다른 간증 및 고백기도를 여러 편 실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또 앤드루 워맥이 지은 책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계시적 깨달음 20가지. 왜 현재 앤드루 워맥이 이렇게 위대한 사역을 하게 됐는가, 그 비결이 들어있습니다. 앤드루 워맥도요, 미국의 침례교와 한국의 장로교하고 비슷한 건데, 거기서 빠져나와 가지고 자기가 저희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런 진리를 깨닫고 지금 콜로라도 주에서 카리스 바이블 칼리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주 세계적인 사역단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그 비결이 여기 책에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강의한 페이스 스쿨 메시지를 믿음혁명 1, 믿음혁명 2 이렇게 해서 제가 1, 2, 3, 4주, 5, 6, 7, 8주 이렇게 해서 8, 8주, 그 다음에 매 주마다 5개씩이니까 5, 4, 20, 20꼭지에 메시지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런 걸 여러분 이 믿음혁명 1, 2를 구입해서 여러분의 중직자들, 요원들을 교육시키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료가 많아야만 여러분이 치유 목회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모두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에 승리하시고 좋은 간증들을 많이 올려주시고, 여러분 치유는 여러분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룩한 확신 가운데 계속 전진하시고 좋은 치유 간증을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승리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